때문에와 덕분에는 인과를 나타내는 접속어입니다. 사람들은 때문에와 덕분에를 구분해서 쓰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때문에와 덕분에는 비슷한 것 같지만 그 의미는 전혀 다릅니다. 때문에는 탓을 하는 부정적인 말이고 덕분에는 감사하는 긍정적인 말입니다. 마쓰시타 고노스케는 일본의 전설적인 기업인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숱한 역경을 헤치고 구십사 세까지 살면서 수많은 성공 신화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 승리 비결을 한마디로 덕분에라고 고백했습니다. 저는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난 덕분에 어릴 적부터 온갖 힘든 일을 하면서 세상을 사는 데 필요한 경험을 쌓았습니다. 저는 허약한 아이였던 덕분에 운동을 시작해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학교를 제대로 마치지 못한 덕분에 만나는 모든 사람이 저의 선생님이어서 모르면 묻고 배우고 익혔습니다. 그가 덕분에라고 말한 것들은 모두 원망과 불평의 조건들이었습니다. 다른 사람 같으면 그런 어려움 때문에 내 인생이 이 모양이 되었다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 모든 원망과 불평의 조건을 오히려 성공의 비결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성경에서도 원망과 불평의 조건을 모조리 성공의 비결로 삼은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입니다. 요셉은 꿈 때문에 형들에게 미움을 받았습니다. 형들 때문에 애굽으로 팔려가 보디발 집안의 종이 되었습니다. 수려한 외모 때문에 보디발의 아내에게 유혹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 때문에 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이러한 일들을 모두 덕분에로 바꾸었습니다. 요셉은 꿈 덕분에 모든 고난을 참고 견딜 수 있었습니다. 형들 덕분에 애굽으로 내려가 장차 총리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 덕분에 옥에서 바로의 신하들을 만나 정치를 배우며 왕 섬기는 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하 덕분에 바로 왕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마침내 요셉은 그의 꿈대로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었고 많은 사람들을 칠 년 흉년에서 구원할 수 있었습니다. 요셉이 겪은 일들은 모두 원망하고 탓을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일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누구도 원망하지 않았고 탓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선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이해한 요셉은 애굽으로 양식을 구하러 온 형들을 만났을 때 오히려 그들을 위로하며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때문에라고 생각하면 원망과 불평만 생기고 상황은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그러나 때문에를 덕분에로 바꾸면 어둠이 물러가고 좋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일어났습니다. 사도들 외에 모든 성도들이 사방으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박해 때문에 성도들이 모이지 못하고 흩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흩어진 성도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박해가 덕분에로 바뀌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육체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그 가시 때문에 너무 괴롭고 힘이 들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세 번씩이나 간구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울의 가시를 제하여 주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바울은 가시로 인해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가시 때문에 육체는 괴로웠지만 가시 덕분에 바울은 자만하지 않았고 범사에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바울은 가시 덕분에 온전해질 수 있었고 가시 덕분에 강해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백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우리에게도 괴로움을 주며 인생을 힘들게 하는 가시가 있습니다. 그 가시가 육체적 핸디캡일 수도 있고 정신적인 어떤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는 그것들이 오히려 유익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상황에 양면성이 있음을 깨닫고 때문에 라는 말보다는 덕분에 라는 말을 많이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때문이라고 생각되는 일도 그 일의 긍정적인 면을 찾아서 덕분에로 바꾸는 인생 역전의 달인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문에와 덕분에의 차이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때문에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도 덕분에로 바꾸어 나갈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